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원래 여름을 어, 유월, 칠월, 팔월이 여름이잖아요. 어, 근데 지구온난화로 어, 기상청에서 오월, 봄인 오월과 가을인 구월을 여름으로 편입하려고 검토 중이래요. 그래서 앞으로는 어, 여름이 오월, 유월, 칠월, 팔월, 구월 이렇게 다섯 달이 여름이 된다고 그러더라고요. 어제 아침, 음, 어제 아침 신문에 나온 내용이에요. 네, 그럼 오늘 예쁜 옷 보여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상품은 이거 카키색 컬러 박스 티예요. 이거는 되게 시원하게 돼 있고요. 뒤쪽에는 이렇게 글씨 하나 써져 있고 이렇게 시원하게 입으실 수 있는 박스 티예요. 이거는 사이즈가 가슴 단면이 칠십육이에요. 그리고 기장은 칠십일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육십육, 칠십칠, 팔십팔, 구십구 다 돼요. 다 되는 거고 이렇게 박스로 입으셔도 되고 오버핏으로 입어도 되고 그냥 편하게 입으실 수 있는 그런 여름 티예요. 시원한 티예요. 얇아요. 얇고 시원하고 어, 색깔도 예뻐요. 요거는 가격 만 칠천 원입니다. 두 번째 상품 보여드릴게요. 두 번째는 어, 방금 거하고 똑같은 건데 이거는 컬러가 네이비 컬러예요. 네이비 컬러인데 이거는 똑같아요. 사이즈도 가슴 단면 칠십육이랑 기장 칠십일 똑같고 요렇게 뒤에 글씨 하나 있고 소매도 여기 칠 부 소매고, 아, 소매도 이렇게 입으면 좀 내려오죠. 그래서 이것도 예쁘게 입으실 수 있는 그런 티예요. 시원하게 입으실 수 있는 박스 티 육십육, 칠십칠, 팔십팔, 구십구 다 돼요. 그리고 삼 번 보여드릴게요. 이거 만 칠천 원입니다. 삼 번은 민소매예요. 민소매인데 이게 블랙이고, 어, 금사가 들어있어서 좀 반짝거림이 있어요. 이거는 가슴 단면이 사십구, 기장이 오십팔이에요. 스판기가 아주 많기 때문에 이거는 칠칠이 입으실 수 있는 그런 민소매예요. 이거는, 어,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앞에 그림이 요렇게 그림이 되어 있고 이렇게 반짝거리는 게 좀 있어요. 그리고 스판이 되게 좋고 여기 블랙도 안에 자켓 안에 입기도 좋고 요거 하나만 입어도 괜찮아요. 이거 되게 고급진, 어, 되게 고급진 그런 민소매예요. 요런 거 잘 안 나오는데 이렇게 고급진 민소매 사이즈도 너무 좋아요. 스판이 너무 좋아서 요거 가격 이만 원입니다. 그리고 오 번 보여드릴게요. 오 번은 비카라예요. 비카라 블라우스. 비카라 블라우스인데 요거는 음, 가슴 단면이 오십, 기장이 오십팔이에요. 요거는 육십육 반까지. 제가 입어도 저도 맞아요. 그러니까 요거는 칠십칠까지도 가능해요. 육십육 반 칠십칠 가능한 비카라 블라우스예요. 이거는 어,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너무 예뻐요. 이렇게 비카라 돼 있고 여기 체크, 하늘색 체크 돼 있어요. 비카라를 입으면 나이가 한 더 스무 살은 젊어 보이는 것 같아요. 비카라 되게 예뻐요. 비카라도 또 입으면 너무 예쁘게 여성스럽고 예쁜 비카라예요. 비카라 블라우스도 시원해서 입기 되게 좋고 외출용으로 되게 좋아요. 외출용으로 좋고 요것도 가격 이만 원입니다. 그리고 오 번 보여드릴게요. 오 번은 블랙이에요. 블랙인데 요거 후드 모자 달려 있고요. 이거 약간 펄이 들어있어서 금사가 들어있어서 약간 반짝거림이 있고요. 블랙 세리사예요. 세리사. 세리사고 칠십칠 사이즈예요. 이거는 어 약간 펄이 있어서 반짝거리는 게 있고 어 가슴 단면이 오십칠이에요. 오십칠이기 때문에 이거 칠십칠 반까지도 맞아요. 칠십칠 반까지도 맞고 이거는 음 이렇게 되게 고퀄이에요. 고퀄이고 이렇게 블랙이고 세리사고 되게 옷 되게 좋아요. 퀄리티 되게 좋아요. 되게 좋고 예쁘게 잘 입으실 수 있는, 또 날씬해 보이죠? 블랙이니까. 이거 이만 삼천 원입니다. 그리고 스판도 좋아요. 그리고 육 번 보여드릴게요. 육 번은 이게 소매는 레이스인데 이거 블라우스예요. 블라, 이거는 사이즈가 작아요. 뒤에 지퍼가, 뒤에 이렇게 지퍼가 있고요. 이거 사이즈가 크진 않고 소매 이렇게 시스루로 돼 있어요. 소매 시스루, 칠부 소매 시스루고 앞에는 이렇게 금박으로 돼 있어요. 목은 넥라인은 금박으로 이렇게 돼 있고 소매는 시스루고 이건 이렇게 다트가 잡혀 있고요. 이거는 음, 가슴 단면이 사십삼이에요. 사십삼이고 기장이 육십. 이거는 오 사이즈예요. 오 사이즈. 오 사이즈가 입으면 너무 예뻐요. 오가 입으면 딱 예쁜 그런 블라우스고 외출용으로 좋고 이렇게, 이렇게, 네, 이렇게 목걸이를 한 것처럼 되어 있고 지퍼는 뒤에 있고 이거 되게 외출용으로 좋은 그런 블라우스예요. 이거 가격 만 칠천 원입니다. 그리고 칠 번 보여드릴게요.
칠 번은 블라우스예요. 블라우스인데 이게 크림색 블라우스. 요거는 앞에는 이렇게 돼 있고 뒤에는 이렇게 리본으로 돼 있어요. 뒤에 리본으로 돼 있고 시원해요. 얇고 시원한 원단이에요. 요거는 사이즈도 좋아요. 이거는 가슴 단면 오십, 오십, 기장 오십칠, 요거 육십육 반까지, 육십육 반까지인데 어쨌든 널널하게 잘 입으실 수 있어요. 작지 않아요. 작지 않고 요거는 가슴 단면 오십 나와요. 육십육 반까지. 이거는, 어, 가격이 만 구천 원입니다. 이거 되게 시원하게 잘 입으실 수 있는 외출용 블라우스예요. 외출용 블라우스 되게 좋아요. 그리고 팔 번 보여드릴게요. 팔 번은 요거 아우터예요. 아우터인데 이거는 이렇게 원피스 위에 볼레로식으로 입어도 되는 그런 아우터예요. 요거 단추 다 열리는 거고요. 단추 열리는 거고 요거 이렇게 화이트로 되어 있어요. 화이트로 요런, 요런 식으로, 어, 요렇게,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아우터로, 어, 요즘 계절에 잘 입으실 수 있는 그런 아우터예요. 앞에 단추 열리고 이거 화이트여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다들 화이트 되게 좋아하시더라고요. 이거 망사로 돼 있어요. 망사. 망사로 돼 있고 이거 아우터로 입으시, 입으시기 좋고, 어, 요건 가슴 단면 사십팔, 기장 사십일. 요거는 육십육까지가 좋을 것 같아요. 육십육에 육십육 반 정도까지. 요거 가격은 이만 원입니다. 그리고 구 번 보여드릴게요. 구 번은 요거 블랙이고 세리사 니트예요. 요거 세리사여서 요거는 오오육육이 입으시면 맞아요. 오오육육이 입으시면 맞고, 어, 이거는, 어, 가슴 단면이 사십삼, 기장이 오십. 이거는 오 사이즈, 오 사이즈 약간 크롭인 것 같은데 완전 크롭은 아니어도 살짝 크롭이고, 이거는, 어, 오 사이즈가 입으면 예쁘게 입으실 수 있는 블랙, 블랙에 여기 화이트 칼라 있는 요런 세리사예요. 세리사여가지고 되게 신축 좋고, 어, 이거 부드럽고 또 이렇게 시원한 그런 천이에요. 요거 가격 만 오천 원입니다. 그리고 십 번 보여드릴게요. 십 번은 요거 하얀 티, 요거 퀄리티 좋은 하얀 티 고퀄이에요. 요거 앞에 곰돌이 두 마리 있는 거고, 어, 퀄리티 좋은데 이거는, 음, 가슴 단면이 육십, 기장이 육십일, 요거 칠칠팔팔 사이즈예요. 요게 칠칠팔팔 사이즈고 원단 되게 부드럽고 좋아요. 원단 부드럽고 예쁘게 잘 입으실 수 있는 그런, 뒤에는 그냥 하얗게. 이거 만 칠천 원입니다. 이거 칠칠팔팔 사이즈. 그리고 십일 번 보여드릴게요.
십일 번은 원피스예요. 이거 면 원피스인데 이렇게 위에는 화이트 면으로 되어 있고 밑에는 어, 파란색, 어, 푸른색, 하늘색 좀 진한 거 플리츠로 되어 있어요. 이거는, 어, 어, 이거는 가슴 단면 사십구, 기장 백십이예요. 그래서 이거는 육십육 반 사이즈예요. 육십육 반. 보시면 칠십칠도 가능할 것 같은데 육십육 반 정도가 딱 여기 브랜드가 원피스 예쁘게 나오는 데고 위에는 면이고 밑에는 이렇게 파란색으로 이렇게 돼가지고 이런 플리츠로 쭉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하늘색 진한 걸로 플리츠 돼 있어서 이렇게 편하게 잘 입으실 수 있어요. 편하게 입으실 수 있는 그런 편한 원피스예요. 요거는 세일해서 가격이 만 칠천 원입니다. 그리고 십이 번 보여드릴게요. 십이 번은 십이 번 하늘색, 이거는 가디건인데 앞에 단추는 열리지 않아요. 그냥 모양만 해놓은 거고, 이거는, 음, 오오육육 사이즈예요. 오오육육 사이즈고 소매, 퍼프 소매 되게 예쁘고요. 가슴 단면은 사십육, 기장 오십오예요. 어, 단추 여기 열리지 않고 모양으로만 해놓은 거, 이렇게 모양만 해놨고 하늘색으로 너무 예뻐요. 예쁘게 소매도 이렇게 퍼프 소매, 시스루 소매는 이렇게 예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오오육육이 입으면 진짜 예뻐요. 이거 오오육육이 입으시면 참 예쁜 그런 가디건이에요. 이거는, 어, 너무 괜찮죠? 너무 예뻐요. 오오육육 가슴 단면 이거 사십육, 만 구천 원입니다. 여기에 스커트를, 여름 스커트예요. 화이트 여름 스커트인데 얘를 이렇게 같이 입으셔도 예쁠 것 같아요. 이렇게, 이렇게 입으셔도. 이거는, 어, 스커트는, 어, 기장이 팔십일이에요. 팔십일이고 이렇게 레이스, 냉감 소재 레이스로 돼 있고 너무 예뻐요. 너무 예쁘게 돼 있어요. 허리 전체 고무밴딩이고 이거는 가격이 스커트는 만 팔천 원이에요. 요거는 십사, 스커트 십삼 번 만 팔천 원, 그리고 요거 위에는 십이 번 만 구천 원, 그리고 십사 번 보여드릴게요. 십사 번은 요 바스락 소재 위에 요거 블라우스예요. 이거는 그린 컬러고 가슴 단면 육십이고 기장 오십육이에요. 요거는 칠칠팔팔 사이즈, 칠칠팔팔 사이즈고 만 구천 원입니다. 앞에 다 열려요. 이렇게, 이렇게 돼 있고 앞에 다 열려요. 요런 색깔. 어, 그 다음에, 음, 이거 만 구천 원입니다. 그리고 십오 번 보여드릴게요.
십오 번은 핑크색 세리사 가디건이에요. 요거 앞단추 다 열려요. 열리고 핑크 되게 예쁘게 돼 있는데 요거 세리사 가디건이고 이거는, 음, 가슴 단면이 오십, 기장이 오십삼. 이거 육십육 반까지 가능해요. 육십육 반까지. 육십육 반까지 입으실 수 있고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앞단추 다 열리는 거고 뒤도 이렇게 이거 사이즈도 좋아요. 사이즈 좋고 예쁘고 이렇게 예쁘게 돼 있어요. 요 세리사는 가격 이만 원입니다. 그리고 십육 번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퀄리티 좋은 화이트 고퀄 티예요. 이거는, 음, 가슴 단면 육십이고 기장 육십삼이에요. 요거 칠칠팔팔 사이즈. 요 이만 삼천 원입니다. 이렇게 자수가 있고요. 이거 퀄리티 워낙 좋은 그런, 그런 소재 티예요. 칠칠팔팔 사이즈. 그리고 십팔, 십칠 번 보여드릴게요. 십칠 번도 퀄리티 되게 좋은, 어, 티인데 요거는 청록색이고 이거는, 어, 가슴 단면 육십, 기장 육십삼이에요. 얘도 칠칠팔팔 사이즈. 칠칠팔팔 사이즈고 요거는 이만 삼천 원. 요것도 청록도 되게 예뻐요. 청록도 또 날씬해 보이죠? 색깔 진해서. 이건 십칠 번, 그리고 십팔 번 보여드릴게요. 요런 색깔. 이렇게 돼 있고, 이렇게 돼 있고, 이렇게 돼 있고요. 이거는, 어, 십칠 번이고 십팔 번. 십팔 번은 블랙이에요. 블랙 티인데 요것도 퀄리티 되게 좋고 밑에 스트링 조절하는 게 있어요. 조절하는 게 있어가지고 육십육 입으실 때 요거 조절해서 입으시면 돼요. 조절해서 입으시면 육십육도 입으실 수 있고 육십육, 칠십칠, 팔십팔 다 입으실 수 있어요. 이거는, 어, 블랙 퀄리티 요거 스트링 조절되는 요거는 육십육, 칠십칠, 팔십팔 다 되고 가슴 단면은 오십팔, 기장은 육십육. 요거 가슴 단면, 어, 오십팔이고 기장 육십육이니까 이게, 어, 칠십칠 반도 돼요. 칠십칠 반도 되는 거고 이게 퀄리티 좋고 블랙이에요. 블랙이어서 원단 되게, 어, 스판 좋고 잘 입으실 수 있는 그런 퀄리티 좋은 옷이에요. 요거는 가격이 이만 삼천 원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원피스 보여드릴게요. 그 다음에 원피스는 요거는 십구 번, 요거 스트라이프 면 원피스예요. 요거는 앞단추 다 열려요. 앞단추 다 열리고 면 원피스고 브이넥이에요. 이거는 사이즈가 가슴 단면 오십일, 기장 백십이예요. 그래서 요거는 사이즈가 좀, 음, 육십육 반까지 입으실 수 있어요. 매장에서 오인 사람이 살려고 그러다가 너무 커서 못 사더라고요. 육십육 반까지 입으실 수 있고, 여기는 어, 주머니도 이렇게 있어요. 주머니도 있고 앞단추 다 열리고 여기 좀 되게 깔끔하게 나와서 다들 좋아하시더라고요. 요거 세일해서 만 구천 원입니다. 요렇게 요거는 만 구천 원이고 어, 육십육 반까지 가능해요. 이거 되게, 어, 심플하고 예뻐요. 그리고, 음, 이십 번 보여드릴게요. 이십 번은 요 바스락 원피스예요. 비카라고 베이지, 연베이지 바스락 원피스고, 여기 앞에 주머니도 이렇게 있어요. 주머니도 있고, 요거 앞단추도 여기 허리까지 열리는 거고, 이거는, 음, 가슴 단면이 오십삼, 기장은 백오예요. 이거는 육육칠칠 사이즈, 육육칠칠이고 바스락 소재여가지고 퀄리티 되게 좋고요. 비카라로 돼 있고 주머니 이런 식으로 돼 있고 밑에는 이렇게 돼 있어요. 밑에 이거 바스락이어가지고 원단 워낙 좋아요. 원단 되게 고급진 원단. 이거는 가격 이만 오천 원입니다. 육육칠칠 사이즈 이만 오천 원. 그리고 이십일 번 보여드릴게요. 이십일 번은 요거 까멜 컬러에 앞에 레이스가 있는 원피스예요. 요 전체적으로 까멜 컬러고 앞에 레이스가 있고, 이거는 이렇게 앞에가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레이스 있고 소매 칠 부 소매고, 이거는 앞에 또 이렇게 조절하면 돼요. 이렇게 조절, 끈으로 조절해가지고 작게 입어도 되고 크게 입어도 되고, 이거는, 음, 가슴 단면이 오십삼, 기장 백십. 이것도 육육칠칠 사이즈, 육육칠칠 사이즈고 가격은 이만 삼천 원입니다. 그리고 뒤에 단추 하나 이렇게 있어요. 단추 하나 있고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요게, 음, 그다음에 베이지 원피스 이십이 번 베이지 원피스. 이거는 앞단추가 다 열리는 거고요. 가슴 단면 오십, 기장 백십사. 이거는 육십육 반까지예요. 육십육 반까지. 이게 오이신 분은 커서 못 사더라고요. 앞단추 다 열리는 거고, 요거는 심플한 스타일이에요. 심플하고 요렇게 옷감도 되게 시원한 원단이고, 이게, 음, 육십육 반까지 앞단추 다 열리고 육십육 반까지 가능해요. 육십육 반까지 가능하고 옷도 퀄리티 좋고 되게 예뻐요. 육십육 반이 입으시면 맞아요. 이거 베이지 원피스 이만 원입니다. 가격은. 그리고 이십삼 번 수량이 좀 있어서요. 이십삼 번, 이십삼 번 보여드릴게요.
이십삼 번은 방금 거랑 똑같은데, 어, 컬러감이 하늘색이에요. 이렇게 똑같은데 하늘색이고 앞단추 다 열리는 거고, 요거는, 음, 가슴 단면 오십, 기장 백십사. 요것도 세일해서 이만 원입니다. 그리고 이십사 번 보여드릴게요. 이십사 번은 어, 여기 이거 롱 가디건이에요. 롱 가디건, 여기 밑에까지 오는 거 롱 가디건인데 요거는, 어, 손뜨개, 손뜨개고요. 이거는 어, 가슴 단면이 오십삼, 기장 백십, 백이에요. 요거 칠십칠 사이즈고요. 칠십칠 사이즈고 요거 그냥 손뜨개로 돼 있어가지고 이렇게, 어, 크로셰라 그러죠. 손뜨개 한 그런 가디건이고 예뻐요. 이렇게 이렇게 예쁘게 돼 있어서 딱 툭 걸치기에 좋아요. 요거는 걸치기 좋고 또 만졌을 때 시원해요. 시원하고 걸, 요즘같이 걸치기 딱 좋고, 이거는 가격 이만 원입니다. 그리고 칠십칠 사이즈예요. 그리고, 어, 이십오 번 보여드릴게요. 이십오 번은 체크인데 옐로우예요. 옐로우 체크고 주머니 있고, 요거는 칠십칠 사이즈. 이거는, 어, 그냥 편한 티 블라우스인데요. 가슴 단면이 오십팔, 기장 육십일, 칠십칠 반도 돼요. 반도 되고 요렇게 편안하게 입으실 수 있는, 색감도 예쁘고 편안하게 입으실 수 있는 티 블라우스예요. 요거는 가격이 만 칠천 원입니다. 그리고 이십육 번. 이십육 번은 가디건이에요. 가디건인데 요거 시스루고 도트 패턴인데 여기 앞에, 어, 리본을 다 묶어야 돼요. 앞에 이렇게 리본, 리본 묶는 게 이렇게 네 개 돼 있어요. 앞에 리본 묶는 걸로 돼 있고, 이거는 사이즈가 되게 좋아요. 이거는 가슴 단면 오십구, 기장 육십이. 이거는 칠칠팔팔 사이즈고 앞에 이제 리본 묶으면 되는 거고, 요거 에어컨 갖고 다니다가 에어컨 앞에서 이렇게 딱 좋아요. 이게 갖고 다닐 때 양도, 이 가방의 양도 별로 이렇게 많이 차지하지 않고 자리도, 이거는 갖고 다니면서 에어컨 앞에서 입기에 너무 괜찮아요. 너무 괜찮아요. 요거는 칠칠팔팔 사이즈. 이거 가격 만 구천 원입니다. 그리고 이십칠 번. 이십칠 번은 어, 원피스예요. 이게 블랙 원피스인데 요거는 블랙 고컬 원피스예요. 이게, 음, 가슴 단면이 사십일이고, 사십일이고 기장은, 어, 팔십사예요. 오 사이즈고 완전 고급이고, 어, 속치마도 있어요. 요렇게, 요렇게 돼 있고, 여기 요런 식으로 돼 있고, 그다음에 이렇게 스커트 안에 속지 있어서 요렇게 돼 있어요.
이거 <laughs> 너무 고급진 것 같아요. 이 완전 고급, 고급 원피스예요. 이 사이즈가 근데 맞아야 돼요. 이거는 오가 입으면 맞아요. 되게 고급진, 이렇게 너무 고급진 그런 원피스예요. 이거 진짜 고급졌어요. 이거는, 음, 이거는 고급졌는데 가슴 단면 사십일, 기장 팔십사. 이게 오 사이즈만 입으실 수 있어요. 그래서 세일해서 요거는 이만 원입니다. 오가 입으면 너무 예뻐요. 오가 입-, 오는 이거 득템하시길 바래요. 그 다음에 어, 이십팔 번, 이십팔 번이요. 이십팔 번은 몇 번 했었는데 요거 레드 컬러 하나 더 있어서 요거 레드 컬러 칠 부 블라우스예요. 이거는 가슴 단면, 어, 오십오, 기장 육십육. 이거는 칠십칠 사이즈고 요거는, 어, 얇고 시원한 블라우스예요. 얇고 시원해서 입기에 되게 좋고 예쁘고 가운데 이렇게 금박이 돼 있어요. 요거는 칠 부 소매. 요거 가격 만 칠천 원입니다. 그리고 이십구 번. 이십구 번은 마네킹이 입고 있는 원피스예요. 이 원피스는 하늘색이고 시폰이에요. 시폰이고, 어, 이거는 매장에서 입어보니까 육십육 정도 입으실 수 있, 육십육 반까지도 되더라고요. 가슴 단면 오십, 육십육 반이 입어도 되더라고요. 이렇게 어떤 분이, 어, 동남아 여행 간다고 여행 갈 때 입으려고 하나 사가셨거든요. 요거는, 음, 어, 가슴 단면이 오십, 기장이 백이십삼. 예, 근데 이게 뒤에 리본을 묶어야 되고 뒤에 약간 트임이 있어요. 이게 뒤가 약간 반전인데 뒤가 이렇게 뚫렸어요. 뚫려가지고 이렇게 리본을 묶어놨기 때문에 이게 뒤가 하얀색 뭐 나시 같은 거 하나 입고 입으시면 괜찮고 외국에서는 이거 그냥 입어도 될 것 같아요. 여기 이렇게 뒤에 이렇게 돼 있으니까 요거를 소화하실 수 있는 분은 이제 외국 여행 가서 그냥 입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냥 우리나라에서는 속에 뭔가 하얀 나시 같은 거 하나 입으셔야 될 것 같고, 이거는 기장을 백이십삼이고 이거 옷 되게 시원해요. 아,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가까이서 요 패턴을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요, 요렇게 하늘색에 하얗게 요, 요런, 요런, 요런 패턴이에요. 요런 패턴. 그리고 그 다음에 삼십 번, 삼십 번은 제가 입은 거, 제가 입은 거 블랙인데요. 이거 백화점 거. 여기 블랙 도트로 돼 있고요. 칠 부 소매고 요거 안에다 제가 블랙 나시를 하나 입었거든요. 그래서 요거 주머니도 이렇게 있어요. 주머니도 있고 이렇게 주머니가 이렇게 있고, 어, 기장은 무릎 좀 밑에까지 와요. 무릎 밑에까지 오고 가슴 단면이 육십이고 기장이 구십구니까 이거 칠십칠 되고 팔십팔 돼요.
이거 칠칠 되고 팔팔 되고 어, 블랙이어서 날씬해 보이고 예쁘게 입으실 수 있는, 제가 이거 하시면 안에 제가 시폰, 시폰 나시를 입었어요. 칠십칠 사이즈 나시 입었는데 요 속에 입은 나시도 같이 드릴게요. 요 같이 이렇게 입으시면 될 것 같아요. 속에 한번 반팔도 블랙 입어봤는데 나시 입는 게 더 나을 것 같더라고요. 요거는 백화점 거 요거 가격은 칠만 구천 원이에요. 요거 세트로 같이 나시까지 같이 드려, 드리고 요거 음, 망사여가지고 되게 시원해요. 별로 입은 것 같지도 않고 그냥 시원하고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카라가 이렇게 돼 있고 여기 이렇게 빳빳하게 세우실 수 있게 돼 있고 이것도 되게 예쁘게 입으실 수 있는 이렇게 도트 패턴도 예쁘게 돼 있어요. 망사여가지고 시원하고 어, 오늘 어, 감사합니다. 또 행복한 그런 시간 되시길 바래요. 감사합니다.